잠언 16장을 읽어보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씌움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. 가룟 유다는 돈이 탐나서 예수님을 팔아먹고 죽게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그 나쁜 마음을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시는데 사용되도록 이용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죽으심으로 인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악한 자는 하나님께 필요한 부분까지만 사용되고 자신이 지은 죄의 대가를 받게 됩니다. 사탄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탄의 악한 계획을 역이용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기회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. 인간이 죄인이 된 것은 사탄의 나쁜 계획 때문이지만 사탄에게 속아서 죄에 빠졌다가 용서받은 사람은 오히려 죄짓기 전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. 인간이 잠깐 불행해지는 과정은 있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과 사람이 더 사랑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.